자, 다시 말해봐. 삼백팔십 뭐야?
삼백팔 그 정도 나왔겠다.
삼백팔십구 일? 삼백팔십구 일?
응.
이제 빨간색을 또 보겠네. 이제 이천이십이로 바뀌어가지고. 내년엔 검은색도 봐. 검은색 문제집도 좋아. 빨간색 말고 검은색도 꼭 풀어봐.
이거 뭐게?
이게 뭐가 뭐야?
이거 살짝 야, 가까이 가까이 가서 봐봐.
뭐?
가까이 와서 보라고.
뭔데 이게? 뭔데 이게? 뭔데 이게? 콧물? 커피? 뭔데 이게? 빡텐션? 이거 승진이가 마시는 거 아니냐?
뭐야?
승진이가 마시는 거 아니냐?
그래? 나 그건 몰랐는데.
이거 빡빡이가 광고하는 거 아니야 그거?
맞아. 공원에서 한번 사봤어. 하나에 천팔백 원이더라. 개비싸.
저거 운동할 때 마시는 거 아니었어?
카페인이니까 괜찮아.
그럼 뭐 그럴 수 있지.
아마도.
심심해. 찍을 게 없어. 너무 심심해. 우리 반 풍경이라도 찍어야겠다.
원 중국어 있네. 세상에.
또?
응.
아, 싫다. 생각해보니까 월요일이구나. 왜 체육은 안 하는데 씨발 중국은 하냐. 개빡치네.
근데 또 이 학년 애들은 축구하잖아 밖에서.
아, 개 족같네.
대박.
체육하고 싶다.
어.
어?
우리 그 파란 의자 어디 갔어? 밖에 있던?
몰라, 애들이 뿌려갔나 보지?
그래? 아니네.
아니면 형준이가 가져온 이거 아니야? 원래 없었잖아 파란 의자.
아니야, 이거 원래
형준이가 가져온 거지 자기 의자를.
원래 두 개였는데 아예 없어 의자가.
하나 건 원래 형, 하나는 원래 형준이 거였고.
어, 하나는 원래 있었는데 하나가 사라졌어 그냥.
아까 뿌려갔나 보지 애들이.
저기 있네. 그니까.
자고 있다, 자고 있다. 여전히 아무도 안 오고. 야, 오십오 분 아무도 안 왔고.
아직도?
여덟 시면은 쌤 들어와서 딱 이제 청소인데.
정말 가진 운장이 정말 투 플러스 원.
아, 세 개나 있네?
어, 투 플러스 원.
하나 줘도 되지 않을까?
하나 더 달라고?
아니, 안 마실래.
니, 니 카페인 최근에 많이 마신 적 있어?
아니, 난 카페인 마시면 배 아파서 안 돼.
그래? 그럼 어쩔 수 없지. 만약에 진짜 달라고 하면 하나 줄 수도 있었는데.
음, 나였으면 안 줬음.
그래. 안 마실 수도 있지.
태양이 또 옷을 입는 날이 며칠이나 남았을까?
응?
아니야?
원하는 거야.
음, 공부하러 가는 고삼.
어.
나이스.
음, 우리 반은 여전히 안 하네.
그런 줄은 그런 줄은 몰랐네.
우리 반 원래 이렇게 안 한다? 그래도 이 시간 되면 못해도 한 네 명은 있었는데.
그러니까. 네 명만 있었으면 한 명만 더 하면 되는데.
그러니까 사실 네 명하고 세 명은 칠십오 퍼센트야, 칠십오 퍼센트.
그렇네.
한 명 차이밖에 안 나지만.
한 명 한 명이 중요하구나. 인간적이야.
서울 가면은 이 시간에 다 와서 공부하고 있으려나?
서울은 지금 등교 안 할걸?
그러네, 개 같은 거. 맞다, 서울
왜, 왜 지방하고 서울하고 차별하는 거지?
여덟 시 반 등교지, 걔네. 개 같네.
특별시험들이잖아.
특별시.
어, 야, 나 무지개, 무지개 있어.
뭐야? 저거?
좋아, 이것 좀 찍어라, 무지개. 나 언제 언제
어? 무지개 나왔네? 오, 오, 무지개다, 무지개.
야, 그럼 이거 거울에 가서 찍은 거 아니야? 저거였어?
무지개 뭐야?
어. 내가 막고 있었어.
오. 나 오늘 감이 좋다. 오늘은 빡공 빡텐션으로 간다.
씨발, 여기 뭐, 아니야?
오늘 풀텐션으로 빡공 간다.
어이씨. 개 같은 소리 하지 마. 나, 나.
솔직히 말해도 되잖아.
원래, 원래 무지개가 좀 좋은 이미지였거든.
어.
좀 뭔가 애들을 가지고 있고 막 좀 여자, 어린 여자애들 좋아하고 그런 거. 지금은 아니야.
야, 근데 무지개 색깔이 다른데?
뭐가 달라?
바꿀 게 있잖아.
빨주노초 파남보 맞잖아. 오, 삼 빠따. 채연 한마디 해봐. 수능 이십사 일 남은 고삼으로서. 아, 한마디도 안 하고 가네. 오, 사 빠따, 오 빠따.
뭔데?
현서 이십사 일 남은 고삼으로서 한마디 해봐.
뭐야, 그, 그러면 등교?
아유, 심심해서.
아니, 저 일단 서울대 가고요.
개소리네 또. 한마디 정필.
아, 알았어.
아,
좋다.
발렌시아 갔어,
그, 그 카톡방도 봤어? 진짜 어제 너무 크더라 진짜.
어쨌든 이겼잖아.
와, 저거가 진짜 개웃기다. 어쨌든 어쨌든 이김.
서울대? 네, 서울대 가라 현서하고.
이게 맞는 말이긴 해도.
우리 서울에서 보자고.
현서 너 꼭 서울대 가라.
나 수시 쓴 거 다 붙을 예정이니까.
현서 너 수시에도 서울에 있는 대학교 없지?
세종대 가야 돼, 세종대.
아, 아 세종대.
서울에서, 서울에서 보자고, 우리.
서울에서 보자.
이렇게 말이지.
정민이가 너무 지루해서 잠이 들어.
서울에서 어제 지루했다고? 죄송한데 존나 재밌었는데.
서울에서 보자.
난 잠이 오더라.
그래? 얘 카톡 존나 재밌어.
정필 빨리 한마디 해봐.
얘 야, 진필이
어떻게 됐어?
알로.
어떻게 이겼냐고?
지금 열다시인데?
형준 너도 한마디 해봐. 이십사 일 남은 고삼으로서 한마디 해봐 빨리.
한 번도 이겼어. 어디를?
지- 지금 며칠이지?
야, 못해.
어, 맞아. 외국 음.
오늘? 십일월 구일.
하면서 이렇게 존나 거야.
야, 이거 이렇게 봐.
그럼.
원래 다 했는데.
우리 반 너무 재미없어 애들이.
맞다. 분명히 십이 위에잖아. 아, 맞잖아.
한번 이거 웃겨봐.
아, 머리야.
아닌데 에버튼은 원래
에버튼 이야?
어, 좋아. 지금 딱 여덟 시.
에버 에버튼은 에버튼 원래 거의 스퍼즈 팀이었는데.
일 분 안에 안 되면 지각.
얘네 에버튼 전환기
알지? 이미 지각이 여덟 시면.
아니 근데 원래 어쨌든 에버튼이 거의 스퍼즈 팀이었어.
자, 그러면 정시에 온 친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좋아, 일곱 명. 야, 레전드.
스퍼즈.